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 토요일 주말 시간에, 주말 지금 시간은 다섯 시 반 정도 되었네요. 주말 저녁에 가까운 시간에 여러분들께 특별히, 네, 특별히 새해 특집이죠. 한강에서 여러분들께 차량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차량 리뷰를 하면서 한강에서 진행을 한 적은 처음인데, 오늘은 용산에서 협찬을 받아서 용산 옆쪽이죠. 용산이죠. 이촌지구. 이게 한강공원 이촌지구에서 이 투싼 차량, 아까 이제 좀 영상 보셨죠? 투싼 차량에 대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싼 차량은 지금 바로 전 모델이에요. 현재 나온 이제 투싼 차량의 바로 전에 나온 그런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실 오 년이 된 차량인데, 그래도 지금 제가 이 주차장을 봤더니 많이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은 이제 디젤 모델의 경유 차량이고요. 그래서 역시 이제 준중형, 준중형 에스유브이, 우리나라에서 준중형 에스유브이를 상당히 많은 판매를 올리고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 투싼, 지금 저와 함께 외부부터 오늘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여러분, 이 차는 이천십칠 년식 투싼이고요. 어, 이천 씨씨 디젤 경유 모델입니다. 사실 이제 올해가 이천이십이니까 오 년 정도, 어, 오 년 정도 된 차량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그런 투싼이에요. 요즘 이제 투싼이 또 신형이 나왔죠. 나왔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식 모델입니다. 그 차량은 렌트 차량이고 굉장히 깔끔한 실내 그리고 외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뭐 잔 기스도 별로 없더라고요. 네, 이렇게 참 무난하죠. 일단 이 투싼 같은 경우는 이제 운전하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도 참 무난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경유 모델이에요. 주유구는 운전석 방향인 왼쪽에 있고 이렇게 경유가 들어갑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소수가 또 별도로 들어가지 않네요. 네, 그 차량입니다. 그린카에서는 이제 일 점 칠 디젤을 했는데 이 쏘카에서는 이 점 영 디젤 모델을 채택을 했다고 하네요. 네, 주유구 보셨습니다.
네, 투싼 차량 트렁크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모양 참 여러분 많이 보셨죠? 네, 이 아래쪽을 눌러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 아, 이렇게 번호판이 아래쪽에 있죠? 자, 이렇게 좀 볼게요. 트렁크 공간은 지금 아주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이제 제 기준입니다. 아주 크진 않고, 와, 좀 상태가 <laughs> 약간, 네, 먼지가 많아가지고, 네, 이 정도 공간인데, 크기가, 어, 이제 이 투싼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준중형 그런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짐 싣고 패밀리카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는 충분하고, 여기 보시면 이게 다 폴딩이 돼요. 폴딩이 되면은 굉장히 공간이 넓어집니다. 자, 문 이제 트렁크를 닫히도록 할게요. 네, 이제 뒷좌석 좀 탑승을 해볼게요. 날 시간이 이제 점점 저녁 시간이 되면서 조금 어두워지고 있어요. 네, 불을 잠깐 켤까요? 네, 좀 켰고요. 자, 뒤쪽은 트렁크 공간이에요. 트렁크 공간이 있고, 여기 이제 안전벨트가 또 따로 있네요. 여기 이렇게 멜 수 있는. 그리고 트렁크 가죽 시트고, 이쪽에는 별다른 거 없고, 후열 송풍구는 아쉽게 없습니다. 뭐 이 열에는 바랄 게 별로 없네요. 자, 지금 이 좌석을 뒤로 좀 밀어져 있는 상태인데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탑승을 뒷좌석에 했는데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고 편해요. 네. 지금 요 모델 다음에 나온 이제 All New 투싼, 저번에 이제 투싼 제 영상 보셨죠? 그 차보다는 좀 크기가 작지만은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 뒷좌석에서 본 운전석하고 조수석 모습이고요. 이제 앞좌석으로 좀 이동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투싼 차량 운전석 좀 탑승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차량은 제가 운전을 해본 경험은 있어요. 친구 차량을 이제 같이 여행을 가면서, 네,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시동을 켜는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경우는, <laughs> 네, 경유를 쓰는 이제 디젤 모델입니다. 디젤 모델이고요. 벌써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네요. 네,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왼쪽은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 윈도우 사이드 미러고요. 어, 이 핸들 옆쪽도 미끄럼 방지 해제 빼고 옵션이 정말 없는, 현재 이 모델이 렌트 모델이 좀 깡통 같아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지금 전자식 라이트를 조금 켤까요? 네, 좀 어둡네요.
네, 이렇게는 잘 보이지 않는데 라이트를 켜도, 실내등을 켜도 그렇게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이제 그 파킹 브레이크를 밟아서 하는 페달식의 파킹 브레이크입니다. 그리고 핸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금 한강 주차장이다 보니까 클렉스는 처음으로 한번 누를게요. 네, 이 소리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지금 사람들이 좀 많아서 이렇게 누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또 쳐다보고 있어서. 네, 그리고 계기판은 이렇게 좀 깔끔한 형식이에요. 지금 카니발이나 다른 또 기아나 현대 차량하고 비슷하죠. 또 아반떼하고도 비슷하고, 어, 이제 차량 같은 경우는 렌트 차량이고 현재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니까 이제 오 년 정도 되었고요. 십오만 천칠백사십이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렌트 차량들은 한 삼만 킬로미터 많이 탄 차량이고요. 네, 스티어링 휠 보셨고, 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기 모니터에서 뭐 내비게이션이라던가 뭐 이건 이제 렌트 차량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뭐 라디오라던가, 예, 라디오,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저도 All New 투싼 눌러지질 않네요. 네, 뭐 내비게이션 있고요. 티엠비 있고, 네, 그쪽에 이렇게 송풍구들은 이렇게 좀 있어요. 네, 있고, 여기 아래쪽은 비상등하고 이제 조수석 에어백 지금 이제 무게에 따라서 아마 하는데 꺼져 있고요. 비상등은 이렇게 됩니다. 네, 비상등은 이 소리는 많이 들어보셨죠? 요 소리 다음에 나오는 소리가 요즘 차량들이에요. 이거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차량들이 좀 이 소리가 많고요. 카니발도 그렇고. 여기 아래쪽은 음, 이제 에어컨이랑 히팅 시스템인데 다이얼하고 버튼이 섞여 있어요. 네, 다이얼을 이렇게 조정하는 방식이고, 여기 이제 또 돌리는 이런 방식이에요. 뭐 이렇게 돌리는 방식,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는 방식이고, 핸들 열선, 운전석하고 조수석 열선 있고요. 습기 제거, 뭐 에어컨. 이 아래쪽에는 이제 뭐 핸드폰 충전하는 유에스비랑 시거잭들 있고요. 이게 지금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휴대폰이 거의 뭐 꺼지려고 해요. <laughs> 네. 기어는 평범합니다. 이 계단식 기어고요. 네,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카메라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커피는 제가 지금 마시고 있어요. 협찬을 받은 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오토 스탑, 네, 오토 스탑 해제 버튼이고 드라이브 모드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뭐 에코, 스포츠, 이 버튼들이 좀 오래돼가지고 지금 잘 안 눌러지네요. 뭐 끈적끈적한 걸 많이 뭐 먹었나 봐요, 이 차량에서. 그래서 네, 차량 상태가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네, 여긴 깨끗하네요. 뭐 아무것도 없고요.
조수석은 뭐 특이사항들은 없어요. 이 차량은 또 이제 썬루프도 없는 차량이고, 네, 특이사항이 없고 깨끗하죠. 네, 차는 뭐 거의 깨끗한 상황입니다. 이 투싼 차량이 참 무난해요. 무난한 차량이고, 네, 준중형 에스유브이로서 인기를 많이 끌었던 모델입니다. 특히 이 모델, 이 All New 투싼 인기를 많이 끌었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본 시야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좀 짧게 가볍게 이천십칠 년식 All New 투싼, 어, 경유 디젤 모델에 대해서 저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강에서, 네, 신년 특집 한강에서 진행된, 어, 오늘 그 리뷰는, 자동차 리뷰는 이천십칠 년식 인기가 많았던 현대자동차의 준중형 모델이에요. All New 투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에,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이 차량에 대해서 그렇게 큰 설명을 드리기에는 이제 다른 모델들, 스포티지나 투싼 차량 신형 모델, 모델들을 네, 여러분들께 충분히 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이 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이 차량이 정말 많이 팔렸습니다. 정말 많이 팔렸고, 그래서 저도 이제 운전석이나 뭐 뒷좌석 내부 설명을 할 때 간단히 설명을 해도, 네, 참 많이 팔린 차량이고 지금도 거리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지금 투싼과, 투싼보다 더 많이 팔렸을 거예요. 네, 인기를 많이 끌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참 무난하고 뭐 큰 고장 없었다고 해요. 제 창, 친구가 이 차를 정말 십 년 가까이, 예, 이 차 처음에 나왔을 때 이 All New 투싼 그 모델을 타고 십 년은 안 됐죠, 아직 이제. 그리고 최근에 차를 바꿨는데, 네, 그만큼 잔고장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제 그 새해 들어서 처음으로 차량리뷰 했는데, 여러분들 좀 저도 그 오늘 근무를 끝나고 와서 하다 보니까 정신없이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차량 리뷰 때는 지금 다음 차량이 벌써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새해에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외부 한번 보시고 오늘은 한강에서 조금 전에 찍은 한강 영상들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 여기는 지금 한강 이촌지구예요. 이촌지구 주차장 쪽이고요. 오늘 차량 리뷰는 지금 이제 협찬 차량이 이제 이 용산 쪽에 있다 보니까 거리가 제가 이제 주로 아지트로 쓰는 곳에는 너무 멀어서 <laughs> 예, 여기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한강 먼저 좀 보실까요? 요거는 아마 뒷영상으로 좀 나올 건데, 저도 해가 지기 전에 좀 촬영을 마무리를 해야 돼서 이거는 뒷 영상으로 좀 보겠습니다. 그 여러분 저기 여기 한강 이촌지구 저 공간이 제가 많이 갔었던데, 그 불꽃축제 우리 매년 시월에 했었죠. 그 불꽃축제 할 때 그 저쪽에 이제 주차하고서 이제 이 부근에서 이렇게 불꽃을 봤어요. 아마 코로나 바로 전에 이천십구 년도 제가 이쪽 이촌 한강공원 왔던 기억이 나면 저 주차장을 보니까, 네, 이촌 한강공원 자연상 회복 구간 안내도, 여기 이제 보행자 전용도로 있고, 불꽃이 저쪽에 보시면 그 육삼빌딩 보이시죠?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이쪽에 거북선 나루터 있고 저, 저기까지 해서 이제 불꽃이 쭉 보였어요. 불꽃 축제를 하게 되면 코로나 터지고 나서 아마 지금 계속 취소되고 이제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작년을 봐도. 네, 한강 조금 보고 지금 촬영을 가지고 저쪽까지 좀 걸어가 볼게요. 또 오랜만에 또 한강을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사람들도 여기 생각보다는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차장도 여기는 아까 일 주차장보다는 조금 삼 주차장이 조금 더 여유가 있고요. 여기 이제 거북선 나루터, 여기도 다 닫혔죠. 요즘에 뭘 잘 안 하니까. 자전거 타는 이제 학생들 있고 해가 서서히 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좀 미세먼지 많죠. 네. 자, 여기도 좀 담아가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촬영을 끝내고, 아까 좀 더 어두워지기 전에 좀 촬영을 했어요. 여기 한강 이 호점, 여기가 편의점인가요? 지금 가볍게 음료 하나를 좀 사고 차량을 이제 반납을 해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좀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뭐 차량 촬영하면서 덕분에 이제 한강 이촌지구도 좀 구경을 왔네요. 이런 길을 보면은 여러분들 <laughs> 어떻게 느껴지세요? 이게 용산인데요. 지금 들어가는 길인데, 이야, 너무 복잡해요.